안녕하세요. 드로잉 샤론입니다. 오늘 가을 풍경 그릴 건데요. 해질녘에 뉘엿뉘엿 노을이 지는 가을 풍경인데요. 이 가을이 다 지나가기 전에 음, 가을가을한 느낌의 풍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지금 그리는 종이가 어, 수채용지 중목 삼백 그램입니다. 근데 이, 어, 이따가 저 하늘과 물 색깔에 약간 채색을 할 거기 때문에 수채용지를 가지고 드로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 드로잉 할 때 이 펜에서 사각사각사각 소리가 이따가, 이따가 한번 그 소리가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그 느낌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리고 펜 라인이 좀 진하게 나오진 않지만 약간 거슬거슬하게 스케치를 하는 그런 느낌? 네, 그 진하지 않으면서 여러, 여러 개의 겹에, 어, 선이 겹쳐도 너무 진하지 않은 그런 스케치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독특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음, 살짝 채색 같은 거 하늘만 하고 싶다든가 이러실 때는 수채용지에 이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물론 전체 다 채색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요. 네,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갈대를 한번 그려봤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갈대도 좀 넣고, 네, 약간 그, 그 제가 좋아하는 그런 가을날 싸늘하면서 약간 외로움이 조금 묻어나면서 조금 이렇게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아니면 집에 가기 싫은 <laughs> 이런 풍경인데요. <laughs> 천천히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오늘 구독자님들께, 어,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었는데요. 이제 지금 그림을 시작하셨어도 좋고 또 오래전부터 함께 그려오셨더라도 좋고요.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그림을 함께 그리면서 또 시간이 흐르다 보면 익숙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림은, 그림을 한마디로 정의를 내리다, 내린다면 그림 그리기는 나이 들어서, 어, 인생을, 세월을 함께 동행해야 할 좋은 벗이자 친구다. 친구를 하나 데려가는 것과 같은 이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어, 매일 친구 만나서 이야기를 할 수도 없는 거고요. 또 나의 외로움을 친구한테 너무 의지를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때 내가 오롯이 집중하고 즐거울 수 있고 나를 외롭지 않게 해줄 수 있는 그게 그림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공감하시나요? 네. 아마 생각을 어느 정도는 다 공감하시리라 이렇게 저는 믿어요. 그래서, 어, 같이 그림도 그리고 또 이렇게 댓글로 만나 뵙지만 저 정말 반갑고 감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래도록 이 함께 동행할 그림 친구를 포기하지 말고 잘 데려가 보시자, 이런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네, 친구를, 어, 새로운 친구를 하나 사귈 때도 대시하고 또 그 친구를 알아가려면, 어, 노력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하고 참을성도 필요하잖아요. 그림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시간도 투자해야 되고 참을성도 있어야 되고 노력도 해야 되고, 네, 그런 면에서 그림은 친구를 하나 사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이미 그리고 인, 예, 시작을 하셔서 그림을 시작하셨다면 정말 예, 칭찬의 박수도 좀 쳐드리고 싶네요. 네. 자, 갈대랑 이렇게 그리면서, 네. 자, 오늘도 피해갈 수 없는 우리 드로잉 클래스의 맹구 오늘 나왔습니다. 네, 맹구가 왔는데 오늘도 제가 질문을 한번 맹구한테 해봐야 되겠어요. 안녕, 맹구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음, 그래. 오늘 컨디션이 좀 괜찮나 보네. 코맹맹이 소리가 나오고. 음. 자, 너 혹시 너, 어, 속담 같은 거, 우리나라의 그 속담 이런 거 아는 거 없니? 한번 얘기해 볼래?
음, 우리 엄마가 얘기해 주신 건데요. 두부 먹다가 이빨 빠진다. 이런 말이 있대요.
<laughs> 그래, 두부를 먹어도 이빨이 빠질 수는 있겠구나. <laughs>
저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그래, 뭐지? 말해봐.
음, 꽃게도 제 새끼 보고는 똑바로 걸으라고 한다.
<laughs> 그래? 어, 엄마의 마음은 다 같은 건가 보지? 그래, 꽃게가 자기 자식 보고 똑바로 걸으라고 한다. 너 어떻게 그걸 다 외웠지? 맹구야, 넌 참 이상하다. 넌 똑똑하고 재주도 있고 그런데 왜 그렇게 공부를 못하냐? 음, 참, 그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선생님, 저요. 제가 말할게요. 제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래, 그런 걸 뭐라고 말을 할까?
그거는요, 한마디로 말해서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하지요.
<laughs> 그래. 내가 차마 내 입으로는 말을 못했지만 그래, 약간 일리가 있는 것 같구나. <laughs> 그럼 선생님이, 자, 네가 속담도 내줬고 하니까 퀴즈를 한번 내봐야 되겠다. 자, 퀴즈 한번 내볼게.
음, 똑똑한 사람이 들어가는 방은 어딜까요? 똑똑한 사람, 똑똑한 사람이 들어가는 방은 어딜까요?
음, 저요!
그래, 어, 오늘도 반응 빨라. 말해봐.
잉, 똑똑했으니까 화장실이요.
우와, 야, 너는, 넌 정말, 넌 정말 특이하다. 넌 공부는 못하는데 그런 건 정말 잘 맞히네. 야, 됐다. 뭐라도 하나 잘하면 되는 거지. 그럼, 음. 그러면 마지막 문제 한번 내볼게. 피자가, 피자가 웃으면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 피자가 웃으면.
아이, 전 선생님도. 아유, 제 수준을 뭘로 알고 그러세요? 정말 뒷감당이 안 되셔.
그래? 말해봐.
음, 그거는요. 바로 피자가 웃으면요. 피자 핫!
이죠. <laughs> 어, 맹구야, 넌 이쪽으로 나가야 되겠다. 아무래도. 어우, 좋았어, 오늘. <laughs> 그래, 내가 어, 아무래도 너를 우리 드로잉, 드로잉 클래스의 메인 학생으로 앞으로 자주 초빙을 좀 해야 되겠다. 응. 그래, 오늘 수고했다, 맹구야. 응. 자, <laughs> 그림으로 돌아왔어요. <laughs> 자, 이게, 이 그림은 건물이 조금 어둡게 스케치를 할 건데요. 왜 그러냐면 저기 노을이 뒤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해를 등지고 있어서 조금 어두운 느낌으로 명암을 좀 넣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제가 어, 수업을 하다 보면 음, 이 건물 같은 거 이런 거 그릴 때나 선을 쓸 때 아주 똑바른 직선을 써야 된다든가 건물을 그리는데 물론 기본적인 형태는 틀리면 안 되지만요. 어, 아주 똑같이 선을, 선을 똑같이 가능하면 그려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들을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림은 내가 그리면서 형태가 전체적인 거가 왜곡되지 않는다 그러면 나의 드로잉 선을 조금 살리면서 그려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음, 내 개성이 조금 묻어나오도록 내 나름대로 해석을 해서 드로잉을 해본, 그게 어, 드로잉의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 나름대로의 개성이 묻어나는 선, 네, 그런 선으로 그림을 그리도록 네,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가을 갈대도 좀 그렸고요. 그 다음에 물에 비친 모습도 어, 땅하고 물하고 딱 닿는 저 부분, 처음에 딱 닿는 부분은 어둡거든요. 어둡고 그 다음에 물에 비치면서 점점 점점 색이 옅어지니까. 네. 자, 그리고 이제 나뭇가지에 뭔가 심심했어요. 그래서 조그만 새를 하나 넣었는데 펜이 잘못 나가서 입이 좀 커졌네요. <laughs> 새가 보이시나요, 저기? <laughs> 다음엔 좀 더 잘 그려야지. <laughs> 자, 이제 창문도 좀 넣고요. 이 정도로 이제 완성하고 어, 하늘을 좀 칠해 볼게요. 자, 잠깐 하늘을 조금 칠하더라도 하늘을 부담 없게 칠하는 방법은 물로 먼저 얇게 펴발라서 색이 붓자국이 너무 지나치게 많이 나지 않도록 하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조금 더 채색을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젖었을 때 어, 색을 올리면서 색끼리 섞이면 굳이 여러 가지 색을 섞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색이 혼합되는 느낌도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래서 노을에 비친, 물에 비친 물 색깔에 노을이 물든 이것도 잠깐 이렇게 색을 함께 넣어 볼게요. 넣으면서 이렇게 물색과 이 베이스의 물칠과 이렇게 같이 잘 섞이게 혼합하고, 자, 자 멀리 더 외로운 새도 세 마리 넣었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했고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자주 만나요. 구독은 공짜!